안녕하세요. LAlife입니다. 음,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어, 개인적으로 일도 바빴고, 그리고 베가스를 갔다 올 일이 있어서 갔다 왔는데, 그러면서 여러분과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영상과 사진을 몇 개 찍어왔습니다. 베가스가 이제 소프트 오프닝을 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문을 계속 닫고 있다가 이제 호텔이 전부 다 열지는 않았고요. 어, 연 곳도 꽤 많이 있습니다. 칠월 달부터 많이 거의 다 오픈을 하는데요. 어, 제가 느낀 걸로는 아, 이거 오픈해도 되나 싶어요. 왜냐하면 엘에이는 그래도 어딜 가든 사람들이 다 마스크를 끼고 있습니다. 다른 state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엘에이는 어딜 가든 마스크를 다 쓰고 있는데 베가스는 진짜 마스크 쓰는 사람 없었습니다. 너무 위기감이 없는 것 같아서 어, 이걸 보시면 이거는 이제 열 감지하는 거죠. 어, 팔라조 호텔이랑 윈이랑 앵코라는 호텔이 있습니다. 약간 연세 드시고 조금 고급스러운 호텔 이미지를 갖고 있는 호텔인데, 여기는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이 앞에 사람도 있고 열 감지를 합니다. 그래서 열이 있으면은 어, 아예 들어가지 못하게 해요. 팔라조는 호텔 방을 잡은 투숙객이 호텔 안으로 들어가는 것만 이렇게 열 감지를 해서 막고요. 어, 그 윈 같은 호텔은 아예 들어가는 입구부터 잡더라고요. parking lot에서 올라오는 엘리베이터니까 어, 다 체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이번에 있었던 호텔은 코스모폴리탄하고 팔라조라는 호텔에 있었습니다. 코스모폴리탄 호텔은 저도 처음 있어 봤는데요. 어, 이쪽에서 보는 view를 찍었는데 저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항상 반대쪽에서 베가스를 보는 view를 봤었는데 이쪽에서 보니까는 이렇게 벨라지오 앞에 있는 fountain도 보이고 되게 좋았습니다. 이게 코스모폴리탄 룸이에요. 어, 만약에 담배를 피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코스모폴리탄을 더 추천합니다. 음, 팔라조 윈 아니면은 코스모폴리탄 중에, 왜냐하면 여기는 이렇게 발코니가 있거든요. 나가서 담배를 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니면은 일 층까지 내려가야 돼요. 카지노까지 내려가서 담배 피셔야 되니까는 어, 코스모폴리탄 있는 게 더 편하실 텐데, 근데 이 방이 어, 윈하고 팔라조는 모든 방이 미니 스위트인데 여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 발코니 있는 방을 따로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가격이 약간 다르겠죠? 이게 보시다, 보시다시피 어, 약간 룸이 모던해요. 젊은 사람 타겟팅으로 한 것 같아요. 여기는 딱 보면 벌써 약간 분위기가 있죠. 여기는 팔라조라는 호텔입니다.
이렇게 이쪽 여기는 이 커튼이 자동으로 닫혔다. 옛날에는 신기했는데 요즘은 뭐 그런 게 많이 있어서 그러지만 닫혔다 열렸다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게 계단입니다. 계단을 해서 한 단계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서 소파랑 뭐 데스크랑 있고요. 보시다시피 여기는 발코니가 없어요. 이건 통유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팔라조에서 반대로 보는 사진이고요. 그러니까 이 소파라는 게 다 이게 되게, 저는 팔라조라는 호텔을 좋아해서 거기를 자주 가는데 이번에 코스모폴리탄에 있으면서 느낀 게 아무래도 팔라조가 이런 약간 연세 드신 분 타겟팅으로 스타일은 좋은데 이 소파가 오픈할 때 막 이런 스타일이 다 있었던 거니까 아무래도 약간 코스모폴리탄보다 낡았다라는 느낌은 어, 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여기서 칵테일을 마시고 있는데요. 베가스 어딜 가든 메뉴가 이렇게 됐습니다. 왜냐면 메뉴판을 만지면 다 사람끼리 이렇게 통할 수가 있으니까 전화기로 이걸 스캔해서 메뉴를 전화기로 보고 오더를 해야 돼요. 이거는 또 코스모폴리탄 호텔 사진이고요. 바고요. 일하는 사람들은 모두 마스크를 끼고 있습니다. 일하는 사람은 안 끼면 안 되니까 모두 사람 끼고 있고, 그리고 체크인할 때도 보니까 한 사람 체크인하고 안에 있는 사람이 밖에 나와서 있었던 자리를 다 소독합니다. 그리고 다음 사람 체크인하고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호텔 쪽에서는 노력을 하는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여기도 아무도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죠? 아무도 안 쓰고 있죠. 진짜 어, 열에 한 그룹 꼈을까? 한, 그 그룹이 끼면, 마스크를 끼면 좀 다, 그 그룹은 다 끼는 스타일인데 거의 다 안 낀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요거는, 어, 아, 저거 블랙잭을 하는 테이블인데요. 어, gamble을 한국은 하는 게 한, 한 곳인가 밖에 허락을 안 했다고 들었어요. 거의 gamble을 불법으로 하고 안 좋은 걸로 많이 받아들이시지만 미국은 이렇게 이거를 entertain입니다. 즐겁게 하는다는 생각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나쁘다는 이미지보다는 놀러 간다라는 생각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한국은 이렇게, 어, 노름을 마음대로 못하게 하잖아요. 그리고 어디 특별한 곳만 한 곳만 가서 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대략 물론 그 문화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문화보다는 이렇게 너무 못하게 하다 보니까 gamble의 컨트롤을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 gamble을 한번 하게 되면 막 푹 빠지고 그러는데 미국은 젊었을 때부터 이런 걸 경험을 합니다. 해서 물론 빠지는 사람도 당연히 생기죠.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이걸 즐기고 오고 몇백 불을 만약에 gamble해서 잃었으면 어 잃었다 그러고 깔끔하게 털고 그냥 오고 즐겁게 놀았다 그러고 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보시면 이렇게 유리 글라스로 막아놨죠. 그래갖고 여기는 보시면은 이 자리가 원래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명이 앉아야 되는 자리인데 유리로 막아놔서 지금 여기 한 자리, 여기 한 자리, 여기 한 자리 이렇게 세 명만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가스 입장에서는 많이 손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어차피 손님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어, 꽉 차진 않았는데 만약에 코로나가 계속돼서 피크 시즌 때도 이러면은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 이것도 gamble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일하는 사람들은 마스크를 다 쓰고 있고요. 아직도 코스모폴리탄 호텔입니다. 어, 여기가 에펠탑 보이시죠? 여기가 파이스라는 호텔이고요. 여기는 벨리라는 호텔인데, 어, 여기는 많이 옛날 건물이에요. 근데 옛날에는 이 호텔이 제일 좋았기 때문에 여기 가는 사람들은 올드 머니라고 그래요. 옛날에 갔던 사람들이 계속 가기 때문에 연세 드신 분인데 조금, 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여기서 gamble을 많이 한다고 들었습니다. 이 플라밍고라는 이 호텔은 이렇게 좋은 호텔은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베네시안이랑 그 뒤에 좀 더 높은 건물이 팔라조라는 호텔이고요. 여기선 잘 안 보이지만 팔라조 뒤에 요 건물 보이세요? 이라고 써져 있는 거, 이거는 앵코고 요 뒤에 또 다르게 윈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라조랑 윈은 가깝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 빨간색 건물인데 이게 새로 짓고 있는 베가스 카지노 호텔입니다. 진짜 베가스는 제가 미국 와서 느낀, 근데 미국은 이렇게 큰 변화가 없거든요. 한국은 막 몇십 년마다 건물을 뿌개고 높이고 그러는데 미국은 막 백 년씩 건물 냅두고 하니까 이렇게 큰 변화가 없는데 베가스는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그냥 수-, 시도 때도 없이 건물을 새로 짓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는 안 나오지만 팔라조에서 잤을 때 봤는데, 어, 이쯤에 이 하얀색 건물 있는 요쯤에 어, 또 무슨 건물이 하나 올라가더라고요. 동그랗게 있는 건물이. 그게 카지노인지, 어, 생활 공간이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이거는 벨라지오죠. 앞에 fountain 있고요. 그리고 이건 링큐라는 데 area에서 이거 보시면 이렇게 돌아가는 건데, 베가스 오시면 이거 한번 타보셔도, 저는 이거 운영 안 할 줄 알았는데 운영하더라고요. 벨라지오 사진이고요. 음, 코스모폴리탄 호텔 체크인하는 곳입니다. 이런 식으로 체크인할 때도 유리로 다 막혀 있고요. 이게 한 명이 체크인이 끝나면 이 사람이 나와서 이 앞에를 다 닦습니다.
여기는 어, 윈하고 앵코 호텔입니다. 그냥 분위기 이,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이 사람이 일하는 사람이죠. 여기 마스크 잘 쓴 사람이 있고요. 이게 같은 그룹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룹은 다 마, 마스크 그나마 쓰는 그룹이 몇 명이 있죠. 거의 다 썼네요, 이 그룹은. 그러니까 이렇게 그룹이 끼면 하는데 여기 보시면 안 끼고 있죠. 거의 마스크를 안 끼고 다니더라고요. 여기는 어, 팰리스라는 호텔, 아까 보셨던 그 호텔 안에 있는 어, 골든 램지라는 어, 레, 스테이크 레스토랑인데 여기가 맛있어요. 그래갖고 저는 어, 가끔씩 베가스를 가면은 이 호텔을 가는데 이런 식으로 자리가 예약을 다 못 받, 꽉 사람을 못 받기 때문에 예약을 안 하면 갈 수가 없었습니다. 어, 식당이 삼십 퍼센트인가 사십 퍼센트밖에 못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 자리 한 명을 잡았으면 중간에 부츠를 하나 비고 다음에 부츠를 하고 앞 테이블에도 거의 사람이 없었습니다. 어, 인테리어고요. 여기는 입구고요. 음, 골든 램지 스테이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뉴욕, 뉴욕, 아, 아니, 페리스 호텔에 있고요. 이거는 스타벅스고요. 코스모폴리탄 안에 있는 스타벅스인데 여기 보시면은 아무도 마스크를 안 하고 있습니다. 저 혼자 마스크를 하고 있었습니다. 많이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지금 미국 코로나 지금 막 올라가고 있잖아요. 위기 의식이 없습니다. 뭐 이렇게 식으로 어, 막혀 있는 게 다 보이시죠? 이렇게 막혀 있는 게 다 보이시죠? 원래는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명이 앉아야 되는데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근데 저는 이게 이 사람이 만약에 가운데 있는 사람이 gamble을 한 잠깐 한 오 분 하다가 나갔어요. 그래서 두 번째 사람이 왔어요. 그 사이에 바로 올 때 여기를 닦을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은? 물론 어느 정도 주기적으로는 닦겠지만 어떻게 사람이 움직일 때마다 닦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코로나가 걸렸다면 여기 다 묻었을 텐데 그러면은 두 번째 오는 사람은 당연히 걸릴 찬스가 더 많지 않나요? 이거 어디 내-, 날아갈 수도 없고 여기 다 스테이하고 있을 텐데 음, 아직까지는 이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베가스가 칠월 달부터 거의 모든 호텔이 다 오픈을 한다고 그러던데 식당들하고 그게 계속 오픈이 유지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직 베가스 주식은 그렇게 많이, 어, 리커버리를 못했습니다.
네, 그러면 한 번 더 이거 벨라지오 fountain show 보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베가스는 아직 어, 시츄에이션은 어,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조금 어, 호텔 측에서는 조금 노력을 하는 게 보입니다. 호텔 측에서 마스크도 일하는 사람 다 쓰게 하고 이렇게 막아 놓고 소독도 더 자주 하고 그러는데, 문제는 베가스로 오는 지금 사람들이 위기 의식이 별로 없는 것 같다. 마스크를 꼭 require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안 쓰고 다니는 사람이 많고, 이건 아무래도 호텔이니까 안에 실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 앞으로 이렇게 온, 코로나를 옮기는 케이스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어, 저도 일 때문에 이렇게 가긴 됐는데 거의 돌아다니지는 않고, 어, 방이랑 이제 음식도 to go해서 싸 먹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잠깐 있다가 왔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벨라, 아니, 라스베가스의 상황을 알려드렸고요. 음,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